아이는 급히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끝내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해당 경찰서를 찾아 정확한 사건 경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신고 받고 갔을 때
사건 당일 현장에는 무언가 요리를 하다만 모습이 눈에 띕니다. 그리고 아이의 작은 가방. 그날은 바로 아이의 소풍날이었습니다.
그 심폐소생술.
그렇다면 아이는 왜 갑자기 사망한 걸까요?
아이가 처음에 자고 일어나서 어지럽다고 해서 음. 반신욕을 시켰답니다. 그 반신욕 하던 중에 아이가 이제 쓰러져 있었고,
반신욕을 하던 아이가 정신을 잃고 욕조에서 익사했다는 것이 계모의 진술. 그런데 아홉 살짜리 아이가 집안의 욕조에서 익사했다는 것이 쉽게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어딘가 석연치 않은 아이의 죽음. 우리는 숨진 지우에 대해 좀 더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평소 아이가 자주 갔던 한 분식집을 찾아가 봤는데요.
아, 지금 뭐 너무너무 예뻐. 너무너무 애가 천사처럼 생겨서 진짜로 그렇게 예쁜 애는 처음 봤어. 그래가
유난히 예쁜 외모 때문에 더욱 눈이 갔다는 아이. 그런데
이제 보니까 여기에 멍이 새파랗게 있는 기라.
얼굴에?
얼굴에, 아, 얼굴에 요래, 요쪽에.
아이 얼굴에 멍자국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옆집에 살고 있는 주민에게 뜻밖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아, 따님도 좀 보셨어요, 가끔?
예, 애는 너무, 너무 예쁜 아이였어요. 음, 근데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시끄러운 소리 들렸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애가 자지러만 자지러지게 울잖아. 어. 울면은 또 운다고 뭐라 한다고 하고, 그리고 당연히 화장실에 있으면 지가 무서워서 나왔다 하면서 이러더라고.
아이의 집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자주 들렸다는 겁니다. 사건 발생 오 일 후 새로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사고사를 주장하던 계모가 상해치사 혐의를 받고 긴급 체포된 것인데요.
저희 엠비엔에서 나왔습니다. 폭행하신 적 있습니까? 네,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폭행하신 적 있습니까?
계모는 입을 굳게 다물고 그 어떤 물음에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숨진 아이의 충격적인 부검 결과 사인은 익사가 아니었습니다.
사인은 저 늑구골절이 부러지면서 그 갈비뼈가 부러지면서 장기 손상으로 해서 사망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음.
무려 갈비뼈 열여섯 군데가 부러진 상태. 그것은 분명 폭행의 흔적이었습니다. 사고 전날까지만 해도 밝고 천진난만했던 아이의 모습. 아홉 살 지우는 아무것도 모른 채 집으로 돌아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버튼을 누르며 장난치는 모습까지 그대로 담겨 있었는데요. 하지만 아이는 그 후 새엄마에게 무참히 폭행을 당하고 맙니다. 도대체 아이를 죽음에 이르게 한 폭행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엄마가 그 아이 가방에서 이천 원을 말아서 숨겨놓은 걸 발견했습니다.
아이의 소품 가방에서 나온 이천 원을 두고 돈이 어디서 났는지 따져 묻던 중 폭행은 시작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번 시작된 폭행은 쉽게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먹으로 머리를 수해.